황해도는 경기도와 평안도 사이에 있다. 백두산에서 남으로 뻗은 맥이 함흥 서북에서 튀어나와 건물령이 되었고 남쪽으로 내려와 노인치가 되었다. 다시 두 줄기로 분기되어 남으로는 산방치를 지나 끌킬 듯하다 솟아나 철령이 되었고 한 줄기는 서남으로 뻗어 곡산을 지나 학령이 되었다. 학령에서 다시 파생되어 한 줄기는 토산 금천으로 내려와서 오관산 송악산이 되었는데 고려의 옛 도읍터이다. 한 줄기는 신계를 지나 평산의 면학산이 되었다. 이 산이 황해도의 조종이 되는 산이다. 이 산맥이 다시 서로 가서 해주 창금산 수양산이 되었다. 또 이 산맥이 들판을 이루었다가 서북으로 돌아 신천의 추산이 되었다. 북쪽으로 돌아서는 문화의 구월산에서 그쳤는데 바로 단군이 도읍을 정하였던 곳이다. 다른 한 줄기는 곡산 수안을 거쳐 태산 줄령이 끊임없이 뻗어 자비령 전령이 된 다음 서로는 황주의 극성에서 그쳤다. 황주는 전령 북쪽에 있는데 북으로는 평안도 중화부와 경계를 이룬다. 주에는 병마절 도사가 병영을 설치하여 서쪽 길목을 지키게 하였다. 황주에서 남으로 전령을 넘으면 봉산 서흥, 평산, 금천 내고을을 돌아 개성에 이르고 이 길이 남북으로 통하는 직로이다. 직로 동쪽에 있는 수안, 곡산, 신계, 토산은 첩첩산중으로 지세가 험해 백성이 어리석으며 골짜기가 깊숙하여 도적들이 자주 출몰한다. 그래서 옛부터 문인과 선비, 높은 벼슬한 자가 적다. 평산과 금천은 지방에서 흘러온 사족이 조금 있는 편이다. 금천은 강음, 무봉 두 현이 합친 군으로 옛부터 장기가 있었는데 최근에는 더 심하여 사람 살기가 적당하지 못하다. 평산에도 장기가 있지만 서쪽에 면학산이 있고 면학산 동쪽 기슭에 화천동이 있다. 골짜기에 봉축을 높이 쌓은 무덤이 있는데 청나라의 조상 무덤이라는 말이 전한다. 그 아래는 들판이 넓게 펼쳐졌고 땅 또한 기름져 부유한 마을이 많고 높은 벼슬 한 사람도 있었다. 예전에는 북쪽으로 통하는 큰 길이 자비령을 지났으나 고려 말부터 자비령 길을 없애고 수목으로 와갔다. 그러고 나서 전령길을 키워 남북으로 통하는 큰 관문을 만들었다. 그런데 저령 맥이 십리쯤 내려오다 다시 끊겨 평평한 둔덕이 되었고 둔덕이 끝나면서 극성들판이 되었다. 이 때문에 고려 때 몽골 군사가 이 길을 통해 들어왔고 청나라 군사가 습격할 때도 극성을 경유하여 들어왔다.
극성들은 동서의 넓이가 10여리이고 서쪽은 나모리강의 끝이다. 강하류에는 조수가 통하며 겨울에도 얼음이 얼지 않는다. 만약 자비령에서 긴 성을 쌓아 극성강 언덕까지 가로뻗치게 한다면 남북을 가로막을 수 있을 것이며 나모리강은 천연 참호가 될 것이다. 또한 전령이 구월산과 동서로 마주하여 하나의 큰 수구를 이루었고 나모리강은 들 한복판을 가로질러 남에서 북으로 폐강에 흘러든다. 강 동쪽은 황주봉산, 서흥, 평산이고 강 서쪽은 안악, 문화, 신천, 재령이다. 이 여덟 고을은 풍속이 비슷하며 면학산과 수양산의 북쪽에 있다. 땅이 아주 기름져서 오곡과 면화를 가꾸기 알맞고 납과 쇠를 산출하는 산이 여러 곳에 있다. 강 동쪽 서쪽 언덕에는 모두 물을 사이에 두고 긴 둑을 쌓았으며 둑 안쪽은 모두 벼 심는 논이다. 바라다 보아도 끝이 없어 중국의 소호지방과 같다. 여기에서 생산되는 쌀은 나랄이 길고 성질이 차져서 다른 지방 쌀과 다르다. 그러므로 내주에서 어공으로 쓰는 것은 이 지방 쌀뿐이다.
수양산과 추산에서 뻗은 산맥은 높낮이를 반복하며 큰 산등성이 줄기로 이어져 구월산이 되었다. 산등성이 너머에 바다를 임해서 고을이 된 해주 오른편에 강진 옹진이 있고 서쪽에는 장연부가 있다. 장연부 북쪽이 송화, 흘률, 풍천인데 장년에서 맥이 그쳐 평안도 상화부와 작은 바다를 사이역 두고 있다. 추산에서 뻗은 다른 맥은 장연 남서쪽을 향해 달리다가 장산곶에서 그쳤는데 골짜기가 꼬불꼬불하며 깊다. 고려 때부터 호남 변산과 호서 안면도와 함께 소나무를 가꾸어 궁전을 짓고 배를 건조하는 재목으로 쓰였다. 장산곶 북쪽에 금산사가 있고 바다가 20리 모두 모래언덕이다. 모래가 아주 자라 금빛 같으며 햇빛에 비치어 반짝인다. 바람이 불 때마다 모래가 쌓여 산봉우리처럼 되는데 높이지기도 얕아지기도 하며 아침 저녁으로 위치가 옮겨져 동쪽에서 우뚝 솟았다가 서쪽에서 우뚝 솟고 갑자기 좌우로 움직여 일정한 방향이 없다. 그러나 모래 위에 있는 절은 웅장하고 화려하여 끝내 모래에 묻히지 않으니 실로 괴이한 일이다. 어떤 사람은 해룡의 짓이다라고 했다. 모래 속에서 해삼이 나는데 방풍 같다. 매년 4, 5월이면 중국 등내바다에서 배를 타고 오는 자들이 많다. 관에서 장수와 이속을 보내 내쫓으면 바다로 도망쳐 닻을 내리고 있다가 사람이 없는 틈을 타 다시 언덕에 올라와서 해삼을 따간다. 장산곶 앞바다에는 복어와 혹충이 잡힌다. 혹충은 뼈가 없어 다만 한 덩어리 살코기가 오이 같으며 전신에 살가시가 있다. 중국 사람은 피륙을 검게 염색 하는데 이것을 이용한다. 복어는 한서에 왕망이 먹었다는 기록이 있고 등내에도 있지만 우리나라에서 잡히는 것보다 진귀한 맛이 못하다. 해삼을 딸 때 함께 잡으며 이익이 많은 까닭에 등내배가 해마다 더 많이 와서 바닷가 백성에게 민폐를 끼친다. 여덟 고을이 바다를 끼고 있어 이익이 많다고 하나 땅이 많이 메마르다. 풍천과 은율의 땅만 기름지다. 조산이라는 들이 있어 논에 한 말 종자를 뿌려 때로는 수백 말을 수확하며 적어도 100마리안은 내려가지 않는다. 밭소출도 이와 같으니 삼남에서도 드문 일이다. 그러나 장현 이 북은 장산고지 남쪽을 막아 오직 북쪽의 평안도와 통할 뿐이다. 그렇기 때문에 곡식과 면화가 아주 흔해서 농사꾼과 지체 낮은 씨족도 모두 부유함을 뽐내며 사족이라 자칭한다. 장면 남쪽 바다 복판에 대청, 소청 두 섬이 있는데 둘레가 꽤 넓다. 원나라 문종이 순제를 대청도로 귀양을 보낸 일이 있었다. 순제는 집을 짓고 살면서 순금부처 하나를 봉안하고 매일 해두들 때마다 환국을 기도하였는데 얼마 후 돌아가서 등극하였다. 그 후 공인 100명을 해주 수양산에 보내 중관의 감독하에 큰 절을 지었는데 이 절이 신광사다. 지음새가 굉장히 화려하여 우리나라에서 첫째였는데 중간에 화재가 나서 다시 지었으나 옛 규모에는 전혀 미치지 못했다. 지금은 섬에 사람이 없고 수목이 하늘을 가렸다. 순제가 심었던 뽕나무, 온나무, 쑥, 꼭두선이 따위가 덤불 속에서 멋대로 자라다가 저절로 말라 비틀어지고 궁실의 섬들과 주추자리가 지금도 완연하다. 해주는 감사가 있는 곳으로 수양산 남쪽에 있다. 바닷물이 두 산 사이로 살며시 들어와 앞산 뒤로 돌면서 하나의 큰 호수를 이루는데 지방 사람들은 이를 작은 동정호로 불렀다. 그런데 결성이 그 경치를 독차지해서 제법 유람할 만한 통치가 있다. 옛날에 율곡 이이가 이곳 감사로 왔다가 수양산 밑에서 석담천석을 발견하였다. 벼슬에서 물러난 후 여기에서 집을 짓고 학문을 강론하여 서울과 지방에서 선비가 많이 따랐다. 율곡이 죽자 그곳에 사당을 지어 제사를 받들고 문인과 자손은 대를 이어 살며 그의 교화를 숭봉하였는데 문장 예의와 과거에 합격한 것이 온도에서 이고울이 으뜸이었다.
그 후 학풍이 점점 쇠해지자 고을 사람들이 학궁을 빌리고 패를 갈라 서로 공격하기를 원수처럼 하니 세상에서 고약한 마을이라 여기게 되었다. 면학산 한 줄기가 동쪽으로 거슬러 가면서 연안과 배천을 만들었는데 해주의 동쪽이며 우서강의 서쪽이고 또 보련강 하류의 북쪽이다. 큰 산과 넓은 물 넓은 들과 긴 냇물이 여기에 모였고 또 조수가 통해 널따랗고 명랑한 것이 중국 강의의 풍경과 같았다. 가장 살만한 곳이며 한양에서 내려와 사는 사족이 많다. 다만 땅이 마르고 가물기 쉬워 면화 가꾸기에 적당치 않다. 그러므로 주민들은 배로 바다와 강에 나가 통상하기를 좋아한다. 동쪽으로 두 도와 통하고 남쪽으로 호남호서의 통함으로 산물을 무역해서 많은 이익을 얻는다. 대체로 이 도는 국도 서북쪽에 위치하여 지역이 평안도 함경도와 이웃하였으므로 활쏘기 말달리기를 좋아하는 한편 문학을 공부하는 선비는 적다. 산과 바다 사이에 끼어 있어 납, 철, 면화, 기장, 생선, 소금이 생산되고 있다. 비교적 부유한 자는 많으나 사대부는 적다. 그러나 평야지대에 있는 여덟 고을은 땅이 기름지고 바닷가 열 고을은 경치로 이름난 곳이 많아 역시 살만하다. 지세가 서해로 불쑥 들어가서 삼면은 바다에 임하였고 동쪽은 한 면만이 남북으로 통행하는 한 길에 닿았다. 북쪽에는 높은 영이 남쪽은 강이 겹으로 막았다. 안팎이 산과 하수이며 높고 험한 성곽이 많다. 또 넓은 들과 기름진 벌판이 있어 참으로 천부이며 전략적으로 이용할 만한 지역이다. 일이 생기면 반드시 서로 다툴 요충이다.